그러면 지금부터 제가 이제 일반기계공학의 시작을 할 건데요. 제일 처음에 재료역학이라는 파트를 여기 할 겁니다. 예, 무슨 계산 문제까지 나오고 하겠지만 그런 계산 문제들을 어떻게 알아보면 그렇게 어려운 것도 아니에요. 아주 쉬운 내용이고 아주 누구나 다 아는 내용인데 그거를 어떤 학문적으로 이렇게 표현하다 보니까 어떤 수치가 나오고 어떤 모양이 나오고 뭐 기호가 나오고 막 그래요. 그런 것들만 조금만 공부하시면 다 따라올 수 있습니다. 누구나 다 따라올 수 있어요. 근데 누구나 다 따라올 수 없는 문제에 봉착을 하면 저도 패스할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제가 강의를 해드린다라고 말씀드릴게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제가 준비한 것이 하나 있는데 이제 화면을 보시면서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네. 아이고, 제가 칠판에다가 뭐 적어놓은 게 있어가지고 이거 잠깐 지우고 갑니다. 네, 지우고 갑니다. 자, 우리가 수업하고자 하는 의미는 일반기계공학에서 과락을 면하고 과락을 패스하고, 제가 이제 이렇게 수업을 강의하다 보니까 대부분의 학생들이 일반기계공학에서 받는 점수가 12개에서 15개 정도는 나오더라 하는 거예요. 12개에서 15개. 물론 이제 100점 맞는 분들도 계셨지만 대부분의 학생들이 이 과정을 통해서 12개에서 15개의 문제를 맞는 것을 제가 확인했고, 또 전혀 일반기계공학을 다루지 못했던 분들도 그 정도 수준까지는 올라오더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처음 준비하시는 분들 희망을 잃지 마시고 저하고 같이 이걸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아주 재밌는 내용이면서도 아주 누구나 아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너무너무 쉽기 때문에 그냥 읽고 넘어가겠습니다. 하중에 대한 얘기입니다. 하중. 재료역학이라고 하는 것은요, 그 얘기를 빼놓고 갔네요. 자, 그럼 다시 한번 그 얘기를 던져 한 2, 3분만 더 투자를 하고 갈게요. 우리는 자동차 정비를 기계를 다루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예, 기계를 다루는 사람들한테 많이 요구가 되는 것은 이렇게 기계 요소들입니다. 요소들이나 공작법이나 기계 재료, 예, 그 중에서 요소가 가장 많은 부위를 차지하고 있죠. 예, 자동차 정비, 기계를 정비를 다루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요 파트에 많이 나옵니다. 기계를 다루시는 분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중에서 뭐 유공압을 배우신다, 유공압을 내가 관련이 있다, 이런 것, 유체나 공압이나 이런 걸 이용해서 뭔가를 만드시는 분들, 뭐 펌프를 제작하시는 분들, 또 에어컨을 뭐 만드시는 분들, 제작하시는 분들, 수리하시는 분들, 뭐 그런 분들한테는 어떤 부위가 많이 나올까요? 그런 분들한테는 마찬가지로 유체기계가 한두 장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더 많은 내용들이 이 안에 들어가겠죠. 그죠? 예, 유체기계, 예, 뭐 베르니에 정리에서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예, 많은 학문들이 이 안에 들어가겠죠. 하지만 저희는 이 안에, 유체기계 안에는 그냥 펌프 정도, 펌프 하나 정도만 배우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다행스러워요. 그죠? 만약에 이제 여러분들 중에서는 뭐 여러 가지 이제 일을 하시다가 오신 분도 계시겠지만 건축을 하시는 분들이다. 내가 건축을 만들고 뭐 어떤 건물을 만드는 뭐 건축 기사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예, 건물을 지을 적에 어떤 빔에 걸려 있는 하중의 무게가 얼마인지, 그죠? 얘가 얼마까지 버텨야 되는지, 뭐 이런 것들을 계산하는, 예, 재료역학이라는 부분들이 이거보다 더 많은 장을 이루고 있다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일반기계공학은 이렇게 5개 항목이 있지만 어느 분야가 전공이냐에 따라서, 예, 재료역학이 길어질 수 있고 유체기계가 길어질 수 있고 기계공작법, 예, 우리가 만약에 또 기계를 다루는 선반이나 이런 기술자다 그러면 이 부분이 더 많아지겠죠, 그죠? 예, 요렇게 이제 의미를 파악하시면 된다는 얘기죠. 그래도 자동차를 정비하시는 분들은, 예, 요렇게 이게 요소에 더 많은 문제들이 포함이 되어 있어서 나머지들은 그냥 맛배기로 보시면 된다는 얘기예요. 예, 자, 요 얘기를 좀 해주고 싶어서 다시 이쪽으로 왔고요. 자, 다시 한번 시작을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이제 이 역학이라고 하는 친구들은, 재료 역학이라고 하는 친구들은 어떤 부분에 어떤 빔이나 보에, 그죠? 물건이 얹어졌을 적에 거기에서 얼마나 힘이 잘 버틸 수 있냐 없냐 뭐 이런 것들 따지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무게라는 개념, 하중이라는 개념에 대해서부터 출발을 하기 시작합니다. 자, 하중이라는 게 하중, 예, 밑으로 내리는 무게죠. 뭐 하중이라는 거죠. 그냥 한번 읽고 끝나는 거예요. 네, 한번 읽고 끝나는 과정입니다. 자, 예. 자, 요 앞에 제가 만들어 놓은 게 있는데요. 이거 한번 보실까요? 자, 하중의 정의. 어떤 물체의 외력이 가해지는 힘을 하중이라 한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예, 시험 문항에서 나오지도 않습니다. 예, 그냥 읽어봤어요. 예, 왜냐하면 너무 쉽기 때문에 저런 걸 문제를 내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한번 알아보고요. 하중이라는 개념이 어떤 무게를 얘기한다. 그죠? 아, 그랬더니 하중에 따른 분류를 또 나타나고 있네요. 자, 그림을 한번 보시죠. 자, 하중에 따른 분류. 정하중이 있어요. 정하중. 그죠? 크기와 방향이 시간과는 상관없이, 보세요. 시간과는 상관없이 항상 일정한 하중, 이런 것들을 정하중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항상 같은 무게가 그대로 물려 있는 거, 예, 이거를 정하중이라고. 그러면 뭐 이런 것들이겠네요. 여기 지금 받침대가 있는데 여기에 있는 모니터의 무게는 항상 똑같은 무게죠. 그죠? 똑같은 무게가 계속 눌려 있는 거잖아요. 예, 그런 것들을 하중, 정하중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어떤 것들이 있나요?
크기와 방향이 시간에 따라서, 자, 여기 구분하실 적에 크기와 방향에 대한 관점에서 어떤 무게들을 바라보고 있다라는 거겠죠. 그죠? 크기와 방향. 무게가 하중이 얼마냐. 근데 얘네들의 무게가 어느 쪽으로 이동하느냐 안 하느냐, 이렇게 두 가지의 관점에서 어떤 하중들을 바라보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네요.